자, 지금 컨셉은 뭐냐면은 아, 맥주 한 병에 소주 한 병, 예, 우리 폭탄주를 마시면서 우리 임영웅 씨가 불렀던 아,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예, 그거를 감정을 살려서 부르는 컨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노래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고요. 김광석 씨가 예전에 노래 부를 때는 아, 아마도 그때 당시는 아, 육십 대가 노년이라고 생각했고, 지금 제가 올해 육십입니다. 하지만 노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그 노래 부르는 그 사이에 예, 이 폭탄주를 다 마시는 겁니다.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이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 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방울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여보 안녕히. 제가 사실 좀 아까 바로 전편 영상에 영탁씨 막걸리 한 잔 찍었거든요. 찍고 바로 연이어서 이걸 찍었습니다. 공간이 얼마나 됐을까요? 한 오 분, 십 분. 첫 번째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배가 부르고요. 하, 막걸리, 소주.
일단 얘 한 통 다 뒀고, 얘 두 개를 합쳐서 또 폭탄주 다 넣고, 저도 이 모든 것이 끝나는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오는데 이 이후에 제가 어떤 반응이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절대 따라 해서는 안 되는 영상, 절대 해서도 안 되는 영상, 제가 앞으로 다시 찍을 수도 없는 영상, 그게 별난 유튜버가 가는 길 아닐까요? 별난 유튜버가 가는 길 진짜 외롭고 쓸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아, 이 미친놈은 봤나 그런 거 할 때 이거 퍼서 날르세요. 그리고 구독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에 많이는 못해도 한 두 편 정도는 골 때리는 거 남들이 안 하는 거 해보도록 할게요. 노래 천육백 곡 녹음한 사람입니다. 노래 부르는 것도 아니고 녹음할 때는 쥐가 나요. 박자 맞춰야죠, 음정 맞춰야죠, 콩나물 대가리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자, 오늘 알딸딸해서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별난 유튜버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구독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가 나은 정신 사태가 분열된 별난 유튜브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알딸딸합니다. 끝.